라떼는 이라며 후배 선수를 찍어 누르는 선배와 달리 후배를 자식처럼 생각하며 키워준 한국 여자 탁구계 전설 양영자 전 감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양 전 감독은 내몽골 선교 당시 파리올림픽 동메달리스트 이은혜 선수를 발굴해서 입양 계획을 세우고 소속교회 인품 좋은 부목사였던 분을 양아버지로 소개해서 한국말과 문화에 서투른 이은혜 선수가 한국 생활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음으로 양으로 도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은혜 선수가 동메달 결정전을 앞두고 신유빈, 전지희 선수와 함께 기도를 하고 경기 직후에는 감사 기도를 빠뜨리지 않는 신앙의 열심을 보였던 것도 모두 양영자 선교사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달리 선수의 생명과도 직결될 수 있는 부상을 방치했던 협회의 부조리를 폭로한 안세영을 향해서 라떼는 이라며 찍어 누르고 있는 선배 방수현을 둘러싸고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안세영의 금메달 경기 해설을 맡았던 방수현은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협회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변화돼야 하는 건 맞지만 본인이 혼자 금메달을 일궈낸 건 아니며 안세영을 위해서 감독, 코치들도 같이 훈련을 한 거고 그리고 그 밑에 후보 선수들이 그만큼 파트너를 해준 것인데 금메달 이후 기자회견에서 그런 부분이 묻히고 협회와 같이 갈 수 없겠다는 말을 했다는 것이 안타깝고 실망스럽다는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자신도 선수 시절 허리 부상을 안고 경기를 뛰었다며 라떼는 이라는 꼰대 발언도 빠뜨리지 않았는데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는 조금 더 강한 어조로 배드민턴 협회에서 사상 처음으로 안세영한테 개인 트레이너를 허용할 정도로 안세영에게 많은 것을 배려했고 세밀하게 살펴볼수록 협회가 안세영을 얼마나 특별 케어했는지 밝혀질 것이라고 하는 한편 대표팀 환경에 대해서는 모든 선수가 그런 환경에서 태극마크를 달고 뛰고 자신도 어린 나이에 대표팀에 들어가 그 시간을 다 겪었으며 대표팀을 누가 등 떠밀어서 들어간 게 아니지 않냐는 식으로 날을 세운 바 있습니다. 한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안세영은 지난 칠 년 동안 대표팀 생활에서 각종 구시대적인 악습에 시달려온 것으로 전해져 있는데요. 한 매체에 따르면 안세영의 부모님은 지난 이월 협회 관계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기존에 알려진 소속팀에서의 재활과 전담 트레이너 배정 등을 요구하면서 대표팀의 선수촌 내 생활 문제 개선을 함께 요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이던 이천십칠 년 처음 국가대표에 발탁된 안세영은 칠 년 내내 대표팀에서 막내 생활을 해왔는데 선배들의 끊어진 라켓줄을 갈고 선배 방에 청소를 해야 하는 것은 물론 일부 선배들의 빨래까지 도맡아야 했다는 것인데요. 안세영 측은 일과 후 휴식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러한 잡무로 인해서 피해를 받아왔다고 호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협회는 당시 안세영 측과 면담을 실시한 뒤 대표팀의 개선 의견을 바로 전달했다며 다만 이를 들은 대표팀 코칭 스태프가 당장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는 없고 점진적으로 고쳐나가도록 하겠다는 답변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안세영은 지난 오일 금메달을 딴 직후 기자회견에서 협회와 대표팀에 자유라는 이름으로 방임을 당했다며 대표팀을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안세영의 폭로에 날을 세우며 후배를 찍어 누르고 있는 선배 방수현은 대표팀 막내로 청소에 빨래까지 한 것으로 추가 폭로된 안세영의 서름을 이해하고 있을지 아니면 또다시 라떼는을 시전하면서 또 찍어 누르려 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리올림픽 여자탁구 단체전에서 십육 년 만에 조국에 메달을 안겨준 이은혜 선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은혜 선수는 중국 허베이성 출신 귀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이은혜 선수 가족에 얽힌 사연과 그녀와 그녀의 양아버지 신앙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탁구 천재 이은혜 선수가 귀화를 하게 된 데에는 당시 몽골 선교사로 활동 중이었던 한국 여자 탁구계 전설 양영자 전 감독의 도움이 컸습니다. 아, 중국은 당시 산아 제한으로 한 명만 낳았는데 이은혜 선수 집은 딸만 셋이었고 그래서 여러모로 가정 형편이 좋지 못해 이은혜 선수 아버지가 은혜를 한국으로 데려가 달라고 양 전 감독에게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탁구 천재 이은혜 선수를 알아본 양 전 감독은 이은혜 선수 입양 계획을 세우고 이은혜 선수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어서야 마침내 최종 입양이 결정되었습니다. 아, 이은혜 선수 양아버지를 자처한 사람은 총신 출신 목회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랑의 교회 고 옥한흠 목사 재임 시절 부목사로 활동했던 이충희 목사였습니다. 아, 이 목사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에서 국제 입양을 통해 귀화하는 첫 사례이다 보니 그 절차가 이 년 가까이 걸렸다. 결국 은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어서야 최종 입양이 결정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목사는 당시 중국에서 보낸 공증서류를 들고 입양 절차와 관련된 기관을 수도 없이 다녔다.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때가 되면 이루리라는 성경 구절을 가슴에 새겼다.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있었지만 이 목사는 당시 내몽골은 중국보다 열악한 상황이었고 은혜도 한국행을 간절히 원해서 바로 진행하고 싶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아, 이 목사가 입양을 결심한 데에는 영적 스승인 고 옥한흠 목사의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라는 목회 철학의 영향이 컸다고 하는데요. 그가 사랑의 교회 부목사로 재직할 당시 그의 아내는 아동복지기관에서 입양아동 봉사를 했습니다. 그는 사랑의 교회 성도였던 양 선교사로부터 은혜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좋은 부모로서 아이를 돕고 싶었다라고 회상했는데요. 이 목사는 특히 은혜라는 이름을 자신이 직접 지어주었다고도 밝혔습니다. 귀화 선수 설움을 딛고 파리올림픽 동메달리스트가 되기까지 마음고생이 심했다는 점도 짚어주었는데요. 이 목사에 따르면 이은혜 선수는 양영자 선교사의 제자로서 모든 면에서 오랜 기간 세밀한 지도를 받았다고 합니다. 현재 출석 중인 하나로교회의 헌신 속에서 더욱 성장했다고 하는데요. 이 목사는 이은혜 선수가 동메달 결정전에도 긴장하는 선수들에게 기도해주고 선한 영향력을 전한 것에 감사한 마음이 컸다고 전했습니다. 이은혜 선수는 원래 화이팅도 겨우 하는 수줍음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어, 그녀는 특히 자신에 대해서 정직하고 성실하지만 때로 엄격하다고 하는데요. 타인에게 피해나 염려를 끼치는 것을 싫어하고 늘 겸손하고 차분한 성격이라고 합니다. 이 목사는 이은혜 선수가 탁구의 실력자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훌륭한 소명자로 성장하기를 늘 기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신유빈 전지희 선수와 더불어서 국가대표팀에 발탁돼 파리올림픽 여자 단체전에 출전해 팀 승리에 기여하며 동메달을 목에 건 탁구선수 이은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은혜는 전지희와 함께 귀화 선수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올림픽 여자 탁구 단체 경기에서 십육 년 만에 한국의 소중한 메달을 안겨준 이은혜 선수의 귀화에 얽힌 이야기와 이은혜 선수의 신앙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은혜 선수는 중국 출신의 귀화인으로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으로 귀화했습니다. 이후 한국 탁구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허베이성 출신으로 내몽골 지역에서 탁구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그러다 당시 몽골에서 선교사로 활동을 하던 그러다 당시 몽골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던 한국 여자 탁구계의 전설 양영자 전 감독의 눈에 띄어서 양 감독에게 지도받다가 이천십일 년 한국으로 귀화를 택했는데요. 이천십삼 년 대한항공에 입단해서 십 년 넘게 프로탁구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대한항공에 입단해 이후 십 년 넘게 탁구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필셀 스코프 전국 남녀 종합 탁구선수권에서 단식 우승을 차지했고, 이때가 기점이 되었는지 이천이십삼 년 구월 평창 아시아선수권부터 항저우 아시안게임, 이천이십사 년 부산 세계선수권까지 꾸준히 국가대표로 활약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에서 생애 처음으로 올림픽 국가대표에 특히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에서 생애 처음으로 올림픽 국가대표에 선출되었는데요. 전지, 전지희, 신유빈이 일찌감치 전지희, 시, 전지희, 신유빈이 일찌감치 확정된 상황에서 남은 한자리를 두고 서효원, 김나영 등 육 인과 선발 경쟁전을 펼쳐 이겨내서 기어코 생애 첫 올림픽 출전을 이루게 됩니다. 아, 치열한 선발 경쟁전에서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이라고 짐작이 되는데요. 하지만 전지희, 신유빈과 함께 출전한 여자단체 십육 강전에서 브라질 브루나 타카하시 선수와 첫 올림픽 데뷔전을 치렀으나 삼 대 이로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이어진 승부에서 브라질의 브루나 코스타 알렉산드로 선수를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면서 여자단체 팔 강전 진출에 기여했는데요. 여자단체 팔 강전에서도 스웨덴 린다 베르스튀렘 선수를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가져오며 대한민국은 십이 년 만에 올림픽 여자단체 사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여자단체 준결승에서 중국에게 영 대 삼으로 완패하며 동메달 결정전에 진출했는데요. 여자단체 동메달 결정전에서 독일 여자단체 동메달 결정전에서 독일을 상대로 첫 게임에서 오 게임까지 가는 초접전 끝에 복식조 신유빈 전지희 콤비가 일 게임을 가져왔고, 이것이 이은혜 선수에게 자신감을 가져다 주어서 난적 아네트 카우프만을 상대로 단식 이 게임을 삼 대 영으로 손쉽게 승리하였습니다. 삼 게임 단식 전지희 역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며 생애 첫 올림픽 메달을 획득하게 된 것인데요. 샤머, 샤머니즘 티베트 불교 문화권에서 자란 샤머니즘 티베트 불교 문화권에서 자란 이은혜 선수는 양전 감독의 영향으로 개신교로 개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그녀는 경기가 종료된 뒤 기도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많이 잡혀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여자단체전 동메달 결정전에서 경기 전에 선수들과 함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동메달 결정전에서 승리한 직후 인터뷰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소감을 빠뜨리지 않았는데요. 경기를 준비하기까지 마음고생이 심했다던 그녀는 자신의 동료들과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재차 강조하며 자신의 신앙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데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신앙에 영향을 준 양 전 감독, 아니 양영자 선교사는 이은혜 선수의 귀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바 있는데요. 양 선교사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은 당시 산아 제한으로 한 명만 낳았는데 은혜 집은 딸만 셋이었다. 그래서 여러모로 가정 형편이 좋지 못했다. 라며 은혜 아버지가 한국으로 데려가 달라고 부탁했다. 그래서 십사 년간 선교 사역을 마치고 귀국하면서 은혜를 한국으로 데려왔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양 선교사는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다 라며 자랑스러워했는데요. 또 귀화 선수는 귀화한 지 칠 년이 지나야 국가대표 선발전에 나설 수 있다 라며 은혜는 귀화 선수라는 서름 속에 혹독한 훈련을 거치면서 일곱, 일곱 명의 겨룬 리그에서 일 위를 하면서 국가대표 주전으로 선발되었고 올림픽에 처음 출전해 동메달을 획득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자신의 제자 이은혜 선수 경기를 관전하기 위해서 파리올림픽 현장을 찾기도 한 양 선교사는 올림픽 기간 파리 현지인 교회에서 간증 집회를 인도하는 등 선교 사역에 힘을 쏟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양 선교사는 이은혜 선수가 파리올림픽 동메달리스트가 되기까지 삶과 신앙의 멘토이자 버팀목이 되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